그만 좀 만져라. 야, 귀 만지지 마. 야, 귀 만지지 마. 무서워. 뭐 하는 거야 지금? 습관이다 습관. 되겠냐 습관. 습관. 더럽게 안 더러워. 그만 만져. 그만 만져. 그러지 마. 아니, 맨날 신발 이렇게 신냐고. 아, 이 신발 좀 이렇게 신지 말라니까. 아니, 맨날 이렇게. 아니, 이게 뭐야 이게. 아니, 이러면 신발을 알아? 그냥 이렇게 둘게. 이렇게 두면 될 거 아니야. 이렇게 두면 돼. 아, 이게 거꾸로 신어. 잠시만. 아니, 그니까 해명 좀 하자.
Can you walk on the water if I
항상 나보고 평상시에 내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모르겠는데, 근데 이제 많이 이기적으로 보였겠구나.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는 알겠거든? 그때 이제 정도가 좀 심한 것 같은데? 내가 언제까지 이해를 해줘야 되고. 아, 좀 지친다. 한 공간에 있는 게 너무 버거워. 내가 알아서 하겠다는데.
아, 너랑 있으면 너무 나만 쓰레기 되는 것 같고 그냥 아, 사람답게 살고 싶은데 나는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에. 너는 도플갱어 알아? 도플갱어가 만약에 말이야, 너를 찾아낸다면 너의 심장과 뇌를 갉아먹는데. 근데 절대 못 뺏기는 거 하나 있거든? 저거. 저런 마음. 저런 마음 하나 가지고 있으면 절대 못 뺏겨. 절대 뺏기지 마. 자, 만약에 이렇게 해서 나갔어. 어? 네가 자꾸 씨 그러니까 자, 이렇게 해서 나갔어. 그럼 만약에 들어올 때 내가 어떻게 하겠어? 바로 내가 이렇게 하겠니? 자, 오른발이 여기에 있어. 왼발이 여기에 있어. 그러면은 이렇게 신을 수밖에 없단 말이야. 그러면 내가 이렇게 가겠지. 그런데 어떻게 되겠어? 이렇게 거꾸로 될 거 아니야. 이래서 거꾸로 신는 거야, 내가. 알겠냐고. 하, 씨, 진짜. 내가 이거 몇 번째 얘기해야 되냐고. 그리고 좀 이렇게 신으면 안 되는 거야? 그래야 되는 이유가 꼭 있는 거야? 난 거꾸로 신고 싶은 건데.
나 모두가 원하는 길과 정답이 있어. 나 그러지 못한 나는 loser, loser, loser.